자, 비티입니다. 이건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의 십 강의 십 번 문제죠. 어휘 문제네요. 볼까요? 자, even though, even though나 뭐 even if, 뭐 although나 though 다, 다 똑같이 뭐 비록 뭐 할지라도라는 양보의 접속사죠. 비록 뭐 할지라도. 비록 the universe is consistently inflating. Universe, 우주가 지속적으로 continually, 지속적으로 어떻게 된다고? 지속적으로 inflate 한다고 할지라도, 뭐 진행형으로 쓰는 거죠. 뭐 팽창하다 해서, 즉 우주가 지속적으로 계속 팽창하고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still, 여전히 우주는 어떻다고? orderly하다. orderly 갖고 ly 붙어서 부사였지만 이 형용사로 질서정연한 이런 소리요. 질서정연한. 이렇게 우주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팽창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주는 여전히 orderly하다. 좀 질서가 있다. 질서정연하다는 소리요. There are consistent rules. 그래서 어떤 지속적인, consistent한 이런 지속적인 규칙들도 있다는 거. 어떤 규칙들? That 주격관계대명사로 can be observed and measured. 조 be 피피 형태 수동태로 관찰이 되어질 수도 있고 measured, measure가 측정하다는 소리죠. 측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속적인 어떤 이 rules, 규칙들도 있다는 거. 또 뭐도 있어? Dependable physical principle. Dependable이 의존할 수 있는 이란 소리죠. 의존할 수 있는 physical principle. Principle이 원리, 원칙 이런 소리니까 어떤 의존할 수 있는 어떤 물리적인 원리, 원칙들도 있다는 거. 어떤 원칙들? That 주격 관계 대명사 써서 govern the relationship of one article to another at varying scale. 이 govern이란 말 지배하다 또는 영향을 주다 이런 소리를 했죠. govern, 지배하다 또는 영향을 주다. 뭐에? 그 관계, 어떤 한 입자랑 particle 한 입자랑 어떤 다른 입자의 그 관계. 그것도 어떤 식으로 스케일이 규모란 소리인데 또 varying해서 어떤 다양한 어떤 규모로 뭔가 어떤 한 입자하고 다른 입자들 사이의 관계에 govern, 영향을 줄 수 있는 믿을 만한, dependable 할 만한, 의존할 만한 그런 physical principle, 물리적인 어떤 원칙들이 있다는 거. 비록 우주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팽창하고 있지만. three hundred years ago, 한 삼백 년 전에 the brilliant mathematician에서 아주 우수, 아주 뛰어난 brilliant한 mathematician, 어떤 수학자인 Sir 아이작 뉴턴, 아이작 뉴턴이 뭐 했다고? 이건 뭐 기사칭인을 받았으니까 Sir라고 해놨겠죠. 뭐 아이작 뉴턴이 formulate, 공식화했다라는 걸 뭐를 아는 뭐를 formulate, formulate, formulate 공식화하다, 뭐 formulation 공식 이런 말도 있잖아. 뭐를 the law of motion, 말 그대로 운동의 법칙이라는 소리죠. 운동의 법칙을 공식화했다. 어떤 운동의 법칙? That 주격관계대명사로 선행사가 laws 복수니까 여기도 define s 없는 복수동사서 define이 정의하다죠. 뭐를?
Movement of large object in physical space. 어떤 물리적인 space이기 때문에 공간이겠죠. 물리적인 공간에서 어떤 큰 물체들, object가 명사로서 물건이나 물체 이렇게도 쓰잖아요. 그러니까 물리적인 공간에서 어떤 큰 물체들의 움직임을 define, 정의하는 그런 the laws of motion, 어떤 움직임의 법칙 같은 것들을 이렇게 아이작 뉴턴이 formulated, 공식화했다는 거. 이런 것들은 reliable이 아까 전에 저 dependable하고 비슷한 말이겠죠. reliable, 믿을 만한. 그러면서도 reproduce, reproduce, 원래 reproduce가 재생하다 또는 뭐 어떻게 뭐, 이, 번식하다 이런 뜻으로 쓰는 단어다. reproducible 하면 재생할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재현할 수 있는, 다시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소리죠. 이런 것들은 믿을 만하면서도 어떤 다시 재현도 할 수 있는 물리적인 법칙이라는 거. physical laws, 물리적인 법칙이라는 거. 어떤 물리적인 법칙? that 주격 관계대명사로 선행사가 이렇게 allows 복수니까 여기도 s 없는 복수동사서 우리에게 뭐를 허락해주는 to calculate, 계산을 하는 걸 허락해주는 뭐를? 정확한 accurate trajectory. trajectory 밑에 뭐 궤도라고 나오죠. accurate 이런 형용사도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정확한. 어떤 정확한 궤도 뭐야? artillery shell 이런 거 포탄이에요. 포탄. 포탄이나 또는 a rocket ship, 어떤 로켓, rocket ship, 로켓은 우주선의 어떤 이런 정확한 trajectory, 궤도 같은 것들을 계산을 할 수 있게 해주는 reliable하고 믿을만하면서도 reproducible, 재현 가능한 그런 physical rules, 물리적인 규칙들이란 거. 이런 어떤 규칙들이 apply to, apply to 적용하다 하는 소리. 어디에 적용을, 어디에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거. The scale of object, 어떤 물건들의 규모, 어떤 물건들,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겠죠. 우리가 여기 동사의 목적, 관찰하던 동사의 목적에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observe 할 수 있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규모의 물건들의 이런 원칙들이 적용된다는 거. 아까 봤던 거 뉴턴의 운동의 법칙이나 이런 거. 우리가 직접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규모의 크기의 물체들에는 이런 법칙들이 적용이 되고 또 그런 것들이 또 어떻다고 똑같이 주어는 these 이런 법칙들이 어떻다는 거, 이런 물리적인 법칙들이 are not microscopic. microscopic이란 게 아주 작은, 미세한, 그러니까 사이즈가 microscopic하다 아주 미세한, 작은, 뭐 현미경을 써서 봐야 될 정도로 작은, 그러니까 크기가 아주 작은 그런 미세적인 것들에는 이런 법칙들이 결국은 뭐 이런 법칙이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we can observe, 관찰할 수 있는 것, 직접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것. 그렇지만 크기가 아주 미세적이지 않은 것들, 이런 앞에 있는 다 주격관계대명사로 선행사 object에 다 영향을 받아서 직접적으로 우리가 관찰할 수 있고, 그러면서도 또 어떤 크기가 microscopic, 미세적이지 않은 그런 어떤 규모의 물건들의 이런 원칙들이, 이런 규칙들, physical laws, 이런 물리적 규칙들이 apply to 적용이 된다는 거. 그렇지만, however, in the last century, 지난 세기에, 이십 세기가 되겠죠. 지금 이십일 세기니까. 지난 세기에 a new set of quantum rules. quantum이란 말 요즘 종종 들어 양자. 새로운 어떤 일련의 a new set of 어, 새로운 일련의 양자 규칙들이 has been identified.
Identified 확인하다는 소리니까 확인되어졌다라는 소리죠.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로 확인되어졌다라는 소리. 이게 확인하다 이런 의미로 쓰면. 어떤 일련의 새로운 어떤 이 rules, 양자 규칙들. 선행사가 이 quantum rules, 이게 선행사로 보겠죠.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 that을 써서 뭐를 지배하고, 즉 어디에 영향을 주는 how the atomic level operate, 즉 atomic level, 즉 그만큼 작은 크기, 원자 수준의 작은 어떤 물건들이, 작은 어떤 object, 물체들이 how operate, 어떻게 operate, 작동하느냐 하는 거에 영향을 주는, 좀 큰 물체, 우리가 직접적으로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큰 물체들이 아니고 원자 수준의 그런 어떤 작은 어떤 물체들이 how operate, 어떻게 작동하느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a new set of quantum rules, 새로운 일련의 어떤 양자 법칙들이 확인되어졌다는 것. Some of these quantum principles, 이런 어떤 양자 principle, 약간 원리 원칙 이런 소리를 했죠. 이런 원리들 중에 일부가 해서 some of 뭐 너무 of 뒤에는 명사 이게 주어니까 이 principles 이 복수명사가 주어겠죠. 이런 어떤 양자 원칙들, 원리들 중에 일부는 contradict 한다. 이런 contradict란 말도 잘 나와요. 모순되다라는 거, 모순되다. 모순된다는 말이 좀 맞지 않는다는 소리죠. 어긋난다는 소리요. 이런 어떤 양자 원칙들 중에서 일부는 our ordinary sense, 우리의 그런 일반적인 어떤 이 ordinary가 보통의라는 의미죠. 보통의 일반적인 그런 sense, sense가 뭐 감각이라 쓰기도 하고 어떤 분별력 이런 의미도 있으니까 결국 우리의 어떤 보통의 어떤 감각, 분별력 이런 것들하고는 모순된다는 거예요. 그건 이런 새로 뭐 어떤 지난 세기 동안 밝혀진 이런 새로운 어떤 일련의 quantum principle, 양자 법칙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죠. At this microscopic scale, 이런 아주 미세한 어떤 규모에서 보면, at this microscopic, microscopic이 미세한, 미세한 어떤 스케일, 규모로 보면, an action among particles, 이런 입자들 사이의 actions, 행동들에서 actions 이게 주어겠죠. 이런 입자들 사이에, particle들 사이의 actions, 행동들이 confirm, confirm 한다는 말은 뭐 확인한다 이런 소리죠. 확인한다. 확인하다는 소리. 뭘? 우리의 establish, 우리의 벌써 설립되어 있는, establish, 벌써 확립되어 있는, 설립되어 있는, 확립되어 있는 그런 expectation of 뭐 기대, 예상, 뭐에? Clear cut relationship between physical cause and effect. Cause and effect 이런 말, cause and effect 이런 말, 이런 거 잘 나오죠. Cause가 원인, effect가 여기는 결과. Effect가 보통 영향, 효과, 결과 이런 뜻으로 쓰잖아. 이런 물리적인, physical한, 이 물리적인 원인과 결과 사이에 clear cut, clear cut 이런 것도 명확한 이런 소리죠. 이런 이 물리적인 원인과 결과 사이에 명확한 관계에 대한 우리의 벌써 establish, 벌써 확립되어 있고 설립되어 있는 그런 예상이나 기대를 이런 어떤 이 입자들 사이의 액션, 행동들이 이런 입자들, 아주 작은 미세한 어떤 규모의 어떤 그 원자 규모의 그런 입자들 사이의 행동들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기대 예상, 뭐 이런 물리적인 원인과 결과 사이의 그런 명확한 관계, 물리적인 어떤 원인과 결과의 그런 명확한 관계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expectation, 예상을 확인해 준다. 이게 틀렸겠죠. 이게 새롭게 뭔가 발견된 양자 원칙들은 아까 전에도 뭐라 그랬어? 우리의 ordinary senses, 우리의 보통의 어떤 감각이나 의미를, 감각이나 어떤 분별력하고 contradict, 모순이 된다라고 저 위에 contradict라는 말이 있는 걸로 봐서 이게 확인하다 이런 말이 아니겠죠. confirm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우리가 벌써 확립하고 있는 그런 예상이나 기대를 어긋난다 이런 의미로 써서 뭐 defy를 써서 뭐 그거랑 뭐 반항을 한다, 어긋난다, 뭐 모순된다 이런 말을 쓰면 몰라도 confirm, 확인한다 이런 말은 되면 안 되겠죠. 이런 어떤 미세한 아주 작은 원자 규모에서 보면 그 입자들 사이에 일어나는 행동들이 defy, confirm이 아니고 확인해 주는 게 아니고 그걸 뭐 defy 한다 해서 그렇게 뭔가 이렇게 반항을 한다거나 아니면 거역한다거나 저항한다, 거역한다, 어긋난다 이런 의미로 defy를 쓰는 게 낫겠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그런 물리적인 원인과 결과의 그런 명확한 그런 관계를 예상하는 그런 확립된 예상을, 그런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확립된 그런 예상들을 confirm 하는 게 아니고 defy 한다, 뭐 거역한다, 저항한다 이런 의미가 돼야 되겠죠. 대신 그럼 어떻게 하는데? quantum measurement, 이런 양자 측정들이 뭐를 reveal이 동사로 써서 드러낸다는 소리. 이런 양자 측정이 뭐 inherent uncertainty, inherent 이런 말도 내재된, 타고난 이런 소리. 이런 단어들도 당연히 고등학생들은 많이 봐서 알고 있어야 되죠. 이런 거 모른다? 그러면 당연히 뭐 좀 모의고사나 이런 데 풀지 못하는 문제들 많이 나와요. uncertainty 이런 말도 막 불확실성이라는 소리. 불확실성. 즉 내재된 불확실성, 뭐 about the relationship between one object and another. 한 물체랑 다른 물체들 사이에 그런 어떤 관계에 대한 뭐 내재된 불확실성 이런 것들을 어떤 quantum measurement, 양자 측정들이 드러내 준다는 거. 그러나 yet, yet 이렇게 부사를 쓰면 뭐 그러나 이런 의미로 쓰죠. 그러나 이런 built-in, built-in도 뭐 inherent랑 같은 말이에요. 내재된. 이런 내재된 불확실성들이 뭐라고? as as 원급 비교해서 뭐만큼 뭐 관련이 있다. relevant라는 말, 관련 있는 이런 소리죠. 관련 있는. 뭐만큼 우리의 어떤 삶에 관련이 있다는 거요. 이런 내재된 어떤 불확실성이 뭐 those Newtonian forces, 이 말은 그런 어떤 뉴턴식의 그런 어떤 원칙들, 힘들, 어떤 원칙들, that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govern, 어디에 영향을 주는, 뭐를 지배하는, what happens when two cars crash into each other. crash가 충돌하다는 소리죠. 즉 두 대의 차들이 서로 충돌했을 때 what happened? 일어나는 것. 즉 두 대의 차가 충돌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에 영향을 주는 그런 어떤 뉴턴의 어떤 그 어떤 힘들, 원칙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뉴턴의 어떤 움직임, 음, 어떤 이 laws motion에서 어떤 움직임의 법칙 이런 것처럼, 운동의 법칙 이런 것처럼 뭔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어떤 법칙, 자연의 법, 물리적인 법칙 이거만큼이나 이런 양자 법칙에 내재되어 있는 이런 불확실성도, uncertainty도 우리의 삶에 되게 관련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양자 역학에서 왜 되게 앞으로 되게 중요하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 우리는 아직 대부분은 양자역학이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고 있지만 어쨌든 요거만 봐도 양자역학은 뭔가 이렇게 눈에 우리가 보이지 않은 아주 작은 거, 원자 규모의 이런 입자들 사이의 이런 관계, 그래서 이런 입자들 사이에 뭔가 어떤 물건들 사이에 좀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불확실성에 관한 그런 어떤 뭐 원칙, 법칙 이런 것들이 뭐 양자 법칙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내용들 요건 조금 뭐 양자 법칙이 나오고 뭐 물리 법칙이 나오고 조금 해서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요 정도 문제들 읽으면서 여기에 아, confirm이 아니고 요거하고 다른 개념, 반대되는 개념, 뭐를 확인해주고 인정하는 그런 것보다 뭔가 이런 어떤 양자 원자 규모 사이에 조그마한 입자들 사이에 그런 어떤 일어나는 행동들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물리적인 원인과 결과 사이에 명확한 relationship, 관계에 대한 벌써 established, 확립된 그런 어떤 예상들을 어긋난다 해서 거역한다, 어긋난다 해서 defy 정도가 들어가야지 확인한다, 승인한다, 뭐 인정한다, confirm이 들어간다는 건 아니겠다라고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어야 돼. 이런 내용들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약간 이런 뭐 물리적인 법칙이 어떻고 해서 뭐 한 번씩 뉴턴 얘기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글들을 좀 자주 봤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수준이야. 되게 뭐 진짜 준킬러, 준킬러 문항이니 아니면 뭐 킬러 문항이니 그 정도까지 볼 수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만 나와도 아마 이걸 무슨 소리인지 몰라가지고 틀린 애들이 되게 많을 수도 있어. 일단은 늘 얘기하는 것처럼 모르는 단어 있으면 단어 좀 찾고 해석할 때 보고 이렇게 설명 영상 보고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돼서 저렇게 되고 문장 구조도 이렇고 그래서 저기 지금 사 번이 confirm이 아니고 뭐 defy나 이런 단어 들어가야 되겠구나 하고 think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어렵지 않아. 충분히 이런 것도 풀 수 있는 나이기도 하고 좀만 집중하면 할 수 있지. 너무 요즘은 공부할 때 멍하게 그냥 아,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냐 이러면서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고 보는 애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게 멍하게 있으면 솔직히 뭐 아무것도 못하지. 뭘 게임을 해도 그렇고 뭘 해도 그렇고 뭔가 집중을 해야지 잘할 수 있을 거 아니냐고. 열공하라고.